이공일구 이 학기 기말고사 보인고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변압기의 구조를 나타낸 것으로 일 차 코일의 감은수와 유도전압, 흐르는 전류를 각각 엔투, 브이원, 아이원. 어, 이게 왜 이라고 나왔죠? 엔원이어야겠지, 그지? 엔원, 브이원, 아이원이고 이 차 코일의 감은수와 유도되는 전압, 전류 엔투, 브이투, 아이투. 뭐 별거 없죠, 그죠? 편하게 보시고. 자, 바로 볼까? 그냥 문제? 이제 바로 볼게요. 자, 기역번에 일 차 코일의 감은수가 이 차 코일보다 적대. 일 차 코일의 감은수가요, 적대요. 적대. 근데 물어본 게 보니까 전류값 물어봐, 전류값. 그죠? 자, 감은수랑 전류는 어떠니? 반비례였지, 반비례. 기억날까? 쌤 이렇게 쓴 적 있죠, 그죠? 수업 시간에 엔원 쓰고 엔투 쓰고. 자, 얘기할 때 전압은 비례지, 전압은 비례. 그러면 여기는 브이원 쓰고 브이투 쓰면 되죠? 일, 이, 일, 이 이렇게, 그죠? 전류는 반비례니까 여기다가 아이 이 쓰고 아이 일 써야죠. 그죠? 될까? 즉 감은수가 커지면 어, 전류는 적은 거야. 말 될까? 이렇게. 자, 감은수가 이 차보다 적대. 됐어? 그러면 적잖아, 전류가. 감은수가 적잖아. 그럼 전류는 커져야죠. 커져. 일 차 코일이 더 커야 돼요. 일 차 코일보다 이 차 코일이 더 크다 그랬죠? 어, 틀린 거죠. 됐지? 일 차가 더 커야 됩니다. 이 번. 그림의 변압기는 교류 전류를 이용한 거다. 당연하죠. 변압기는요, 교류에서 쓰는 거야. 됐죠? 당연히 맞고요. 됐죠? 변압이니까 전압 바꾸는 거 맞고. 그 다음에 발전기에서 만든 전기가 교류지, 그지? 교류. 오는 과정에 변전소, 변압기 거치죠. 그죠? 될까요? 됐죠? 어, 문제 없고요. 자, 디귿번에 일 차 코일에 공급되는 전력과 이 차 코일에 유도되는 전력. 자, 위에 좋은 거 있다. 전력 손실을 무시한다라고 나왔죠. 위에서. 그죠? 그럼 무시할 때, 자, 들어오는 쪽 피원, 나가는 쪽 피투 같죠? 무슨 원리에서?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. 됐죠? 따라서 디귿 맞는 말이죠. 될까요? 자, 이공일구 이 학기 기말고사 보인고 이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요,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.